팔정도의 8가지 요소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정견, 올바른 견해. 정견은 불교의 근본 교리를 바르게 이해하는 것이다. 이는 사성제와 인과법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포함한다. 즉, 삶의 본질이 고통이며 그 원인과 소멸, 그리고 그 해결책 팔정도에 대한 바른 견해를 갖는 것이 중요하다. 정사유, 올바른 생각. 정사유는 올바른 사고방식을 가지는 것을 의미한다. 이는 탐욕, 성냄, 어리석음을 버리고 자비와 연민의 마음을 키우는 것이다. 정사유는 정견과 연관되며 바른 이해를 통해 올바른 사고를 하도록 돕는다. 정어, 바른 언어 생활을 의미하며 거짓말, 이간질, 욕설, 험담 등을 삼가고 진실하고 따뜻한 말을 하는 것을 포함한다. 불교에서는 말이 인간관계와 정신적 상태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보기 때문에 정어의 실천이 중요하다. 정업, 올바른 행동. 정업은 올바른 행동을 실천하는 것을 의미한다. 불교에서 말하는 계율에 따라 살생, 도둑질, 음행 등을 하지 않는 것이 포함된다. 이는 도덕적 삶을 유지하고 타인에게 해를 끼치지 않도록 하는 기본 원칙이다. 정명, 올바른 생계. 정명은 생계를 꾸리는 방식이 바람직해야 함을 뜻한다. 즉, 살아가는 방식이 다른 생명체에게 해를 끼치지 않으며 윤리적인 방법으로 이루어져야 한다. 불교에서는 무기 제조업, 도살업, 마약이나 술을 파는 일 등을 부정적인 생계 수단으로 본다. 올바른 노력을 하는 정정진은 올바른 노력을 지속하는 것을 의미한다. 나쁜 습관을 버리고 선한 마음과 행동을 지속적으로 실천하는 것이다. 이는 수행자가 게으름을 피하지 않고 끊임없이 정진하여 깨달음에 이르는 중요한 요소이다. 정념, 올바른 마음챙김. 정념은 현재 순간에 대한 집중과 마음챙김을 의미한다. 이는 감정과 생각, 신체적 경험 등을 있는 그대로 관찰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다. 현대 심리학에서도 mindfulness 개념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정정, 올바른 집중. 정정은 깊은 명상 상태에 들어 집중력을 극대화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는 선정을 통해 마음을 안정시키고 궁극적으로 깨달음으로 나아가게 한다. 이상 팔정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됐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은 자비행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오겠습니다.